안녕하세요, 창조트럭입니다. 오늘은 뭐 차가 출고가 돼가지고요, 고객님이 오시기 전에 장비차들 한번 이렇게 움직여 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출고 점검도 할 겸 차 상태랑 이런 것도 마지막으로 최종 점검을 할 겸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에어컨이랑 이제 히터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. 미션도 뭐 정상적으로 컨디션 좋은 차량이다 보니까요, 1단서부터 6단까지 후진기어까지 잘 들어가고 있어요. 자, 마지막으로 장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, 뭐 확인한 바로는 뭐 유압 호스 쪽에 뭐 오일 새는 곳 하나 없고요. 앞에서도 리모컨이 작동이 잘 되고 바가지 쪽에서 리모컨도 작동이 잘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차는 마지막으로 카센터를 한번 더 들어가 가지고 하부 쪽에 점검을 한번 하고 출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안심하고 차량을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출고 영상은 여기까지만 찍고요. 또 급하게 차량을 또 카센터 쪽으로 옮겨야 되기 때문에요. 여기까지만 마무리하겠습니다. 창조트럭이었습니다.